안녕하세요. 환자 경험을 연구하는 윤슬케어 정승훈입니다. 저는 암 생존자이고요. 치료를 마친 지 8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제가 썼던 투병기를 읽으면서 그때의 감정과 상황을 돌이켜봤는데요. 오늘은 그 전체 과정을 요약해보고 그리고 보시면서 질문 주셨던 내용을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2012년 3월에 저는 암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요. 동네에서는 위암인 것 같다, 큰 병원에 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위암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검사를 받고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다, 혈액암이니 혈액종양내과로 가야 한다라고 해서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혈액암이니까 골수 검사도 해야 되고 병이 얼마나 퍼졌는지 여러 가지 검사를 더 해야 된다 해가지고 한 한 달 정도는 그렇게 검사하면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4월부터 입원을 했는데 기억하는 이유가 4월 1일 날 거짓말처럼 첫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월 1일 처음 입원하고 몇 가지 추가 검사 진행하면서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4월 달부터 항암 치료를 시작해서 6차니까 4, 5, 6, 7, 8, 9월까지 항암 치료를 했어요. 그리고 10월 달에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기 위해서 조혈모세포 채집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11월에 입원을 해서 마지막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저는 조금 퇴원이 늦어진 편이라서 12월 중순에 퇴원했던 것 같아요. 한겨울에 퇴원해가지고 조금 춥긴 했지만 그래도 집에서 엄청 따뜻하게 보냈던 기억이 남네요. 그렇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투병을 거쳤는데요. 약간 에피소드 몇 가지 조금 정리해봤는데 돌아보니까 제가 항암 치료를 하면서 총 2번 정도 40도 이상 열이 올랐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3차 항암 이후에 PET-CT가 되게 깨끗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일단 육안으로 보이는 암은 없어졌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크게 안심하고 아, 잘 되고 있구나 생각하긴 했지만 그때부터 멘탈이 나가다 보니 조금 힘든 시기가 되었죠. 그리고 치료가 끝나면은 다 놀 수 있을 거다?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면은 몇 개월 동안은 외출도 하면 안 되고 또 꾸준히 병원도 더 자주 가야 된다고 하니까 아, 이거 놀고 싶은데 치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네 하면서 되게 답답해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그래도 한 3개월 이상 지나서는 야외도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운동도 하고 또 강이나 바다는 가고 싶지만 안 갔어요. 혹시나 감염이 생길까봐 조금 완전히 철저하게, 아, 저기는 혹시 몰라, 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균 때문에 내가 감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가면 안 돼 하면서 되게 안전한 곳? 안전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외부적인 감염의 경로가 조금 적은 곳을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약간 내 몸을 지키기 위해 나도 내 면역력을 아직 믿지 못해서 되게 조심조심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10개월 동안 치료를 열심히 받게 되었습니다. 투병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 생각하면은 전 보험에 좀 가입이 안 돼 있던 게 아쉬웠어요. 약간 비슷한 또래에서 환자분들도 아무래도 병원에 있다 보니까 가끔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 보험금 받아서 차부터 뽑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아, 보험금을 받아서 치료 외에도 더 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가입한 보험이 없다 보니까 조금 부모님한테 불효하는 느낌도 더 컸고 내가 부모님께 더 큰 부담을 드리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물론 보험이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 또 경제적 부담도 덜 할 수 있으니까 어쩌면 선택지가 더 많아질 수 있는 건데, 그런 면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건강보험이 잘 돼 있어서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으면서 치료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초기, 처음에 치료가 잘 된 경우라면 괜찮지만 이게 치료가 계속 오랫동안 10차, 20차 긴 시간 항암을 했다면은 아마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이 보험에 대해서도 참 장단점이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각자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가입하는 보험은 꽤 유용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투병기 리뷰 11편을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그것과 관련해서 제가 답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댓글로 질문이 있었던 내용이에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하신 모습 정말 좋아요. 그런데 항암은 몇 차까지 하셨는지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6번의 항암을 했고, 자가조혈모세포 이식도 엄연히 따지면은 고용량 항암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7, 8, 채집할 때까지 그 정도 하지 않았을까? 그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항암 치료라고 하면 그냥 6차 항암까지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다음은 림프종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림프종에 대해서 되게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아마 지금 투병을 시작하시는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림프종 환자분들 대부분 한 8차까지 항암을 많이 하셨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항암 치료 받을 때니까 2012년 벌써 10년 가까이 지난 때긴 하지만 지금도 보통 6차에서 8차, 뭐 길게는 10차까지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림프종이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세부 아형으로 따져들면은 수십 가지가 되는데요. 그 아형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다 다르니까 이런 치료 계획에 대해서는 주치의 선생님과 한번 의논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입니다. 대책이라고 하면 아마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 또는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도 암종에 따라서 통원 치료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입원해서 치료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의료진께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탈모에 대해서는 항암제가 기본적으로 몸에서 빨리 자라는 세포를 공격하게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서 빨리 자라는 세포가 머리카락, 손톱, 위, 벽, 그리고 이런 입술이나 눈가, 항문 같은 점막세포, 이런 세포들이 빨리빨리 순환이 되죠. 그리고 또 혈액세포. 그럼 이제 항암제 부작용에 대해서 다 나왔죠. 머리가 빠지고 손톱이 빠지고 오심이 생기고 호중구 수치, 그러니까 면역 수치가 떨어지고, 이렇게 몸에서 빨리 세포가 자라는 곳들은 항암제를 썼을 때 부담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세포에 독성이 있는 항암제를 사용했을 경우에요. 요즘에는 표적 항암제라고 해서 딱 암세포만 공격하는 항암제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런 약을 쓸 때에는 이런 탈모나 오심 같은 부작용을 좀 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항암 중에 가져야 하는 음식, 영상에도 나왔었는데 항암제 투약하고 나서 호중구 면역 수치가 떨어질 때가 아니라면은 골고루 잘 먹는 게 중요해요. 되게 어려운데 그냥 평상시 먹는 거 잘 먹으면 돼요. 괜히 항암 중이니까 좋은 거 먹어야 돼 해서 막 보양식 으리으리하게 먹는 게 오히려 환자한테 부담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 평상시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 그 중에서도 꼭 피하라고 하는 거는 날거. 왜냐면은 어떻게 상해 있을지 모르니까. 또 조리되진 않은 음식들이죠. 어디에 균이 숨어 있을지 모르니까. 감염에 대해서 좀 많이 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배달 음식을 먹어도 되냐고 질문을 주셨는데 말씀드렸죠. 저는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고 짜장면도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되게 잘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체력을 채우는 게 우선이니까 내가 면역력이 좋을 때 먹고 싶은 거, 땡기는 게 있다면 많이 먹어가지고 체력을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케모포트는 얼마나 착용하고 있나요? 저도 항암 치료 끝나고 몇 개월 정도는 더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아직 여기 만져보면은 볼록볼록 뭐가 남아있는 자국도 있고 수술 자국도 많이 남아있어요. 케모포트는 수술을 잘 하기 위함에 있어서 남겨놓은 거니까 뭐 크게 거부감 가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치료가 다 끝나면은 자연스럽게 제거를 해주실 겁니다. 조혈모세포 채집부터 항암까지의 과정은 영상을 1편부터 11편까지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것들 중 하나인데 4화에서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저의 방법은 맛있는 거 먹는 게 제일 첫 번째였어요. 병원에 갇혀있으니까 답답하잖아요. 남들 다 잘 때 편의점 가서 막 만두 돌려 먹고 <laughs> 과자도 먹고 초콜릿 먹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잠깐 퇴원해 있는 시간에는 뭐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한다거나 최대한 많이 걷고 돌아다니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또 병원 안에서는 책을 보거나 퍼즐, 루빅스 큐브 있죠. 큐브 맞추는 것도 많이 했었고, 근데 사실 그런 것도 한두 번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핸드폰 게임으로 귀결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 가서는 핸드폰 게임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눈 나빠진다, 뭐 책 좀 봐라 이렇게 꾸중하실 거 아니니까 열심히 본인이 즐길 수 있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은 뭐 뜨개를 한다거나 뭐 퍼즐을 맞추거나 또는 그림을 그리는 분도 계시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거 또는 생각 없이 집중할 수 있는 걸 찾아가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총 질문 주셨던 4가지, 생각해보니까 림프종 관련해서는 정말 많은 질문이 포함이 되어 있었네요. 질문 주셨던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았는데요. 추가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또는 선배 경험자의 멘토링이 필요할 때에는 저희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 이제 12편의 투병기 리뷰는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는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볼게요. 안녕.